비롯하여 현재까지 미 전역에 35개 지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아쿠스에서는 그동안 좌파 교포단체가 추진하는 소위 한반도 평화법안의 미 의회 통과 저지, 영화 건국전쟁, 미주 영화 상영 주관, 미국 교과서의 한국의 발전상 수록, 한국인에 대한 전문적 미국 내 취업비자 제도 등 추진하였으며 한국 아쿠스와 합동으로는 한국전 참전 미군 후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북한의 핵개발, 북한의 경도된 러시아와 중국, 우리 내부 중국 세력의 위협으로 인해 지난 2021년 창설 시기에 버금가는 사회 분열과 안보 불안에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한미 결속을 강화를 추구하는 우리 한미연합회는 아쿠스라는 작년 10월 성공적인 부산대회를 계기로 명실공히 한미 양국의 자유민주주의와 항구적 평화와 번영을 지향하는 애국 시민의 정예 민간 조직이라는 격상된 위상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이재준 강화지회 회장님께서 내빈 소개를 하시겠습니다.